안녕하세요. 런업TV 송PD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릴 러닝화는 바로 아식스의 매직스피드 4입니다. 과연 2년 전에 최고의 가성비 트레이닝용 러닝화라고 제가 극찬했었던 아식스의 매직스피드 3가 매직스피드 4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식스 매장에 가서 매직스피드 4를 구매하려고 딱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제품을 딱 보시면 이렇게 외측에 FF 터보라고 딱 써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생각을 하죠? 우와, FF 터보 폼이 사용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국내의 아식스 코리아 공홈에 가서 보면요, FF 블라스트 플러스 폼과 FF 터보 폼이 같이 사용되어져 있는 것처럼 적혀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FF 터보가 있고 어디에 FF 블라스트 플러스가 있다는 거지? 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미국의 아식스 공홈에 가가지고 또 뒤져봤죠. 그런데 미국에 <laughs> 적혀 있는 거가 뭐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 공홈에 가서 디테일하게 살펴봤죠. 그랬더니 거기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 매직 스피드의 midsole 폼은요, 일단 midsole 폼의 상단부와 하단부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부에 사용된 midsole 폼이 FF 블라스트 플러스고 상단부에 사용된 midsole 폼도 FF 블라스트 플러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FF 터보라는 midsole 폼은 이 forehoof 쪽 앞쪽에만 아주 일부 FF 터보 폼이 사용되어져 있더라고요. 아, 여기서 제가 이제 충격을 먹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다른 경쟁 브랜드가 사용하는 이 어법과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자가 마치 알지 않았으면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았다는 겁니다. FF 블라스트 플러스 폼이 전장에 사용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써있는 FF 터보 폼은 forehoof 쪽에 아주 일부만 적용되어져 있다. 이걸 일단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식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midsole 폼의 그레이드에 따라서 제품의 소비자가가 달라진단 말이죠. FF 블라스트 플러스와 FF 터보는 어떤 그레이드냐, 이걸 우리가 이제 알아야 이 제품의 나중에 정상 소비자가를 들었을 때, 아, 이만한 금액을 지불할 가치가 있다, 또는 너무 과대포장됐는데 라는 뭐 그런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한번 전체 그레이드를 한번 짚어볼게요. 짠!
이 제품이 바로 매직스피드 3예요. 여기 보시는 위쪽에 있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프린트되어 있는 얘도 FF Blast Plus midsole foam이었고요. 그리고 하단부, 화이트로 보이는 이 하단부의 midsole foam도 FF Blast Plus midsole foam이었습니다. 위아래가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full length carbon plate가 삽입이 되어져 있죠. 2년이 지난 2025년 4월에 출시한 이 매직스피드 4에도 FF Blast Plus라는 동일한 midsole foam이 사용이 된 겁니다. 그럼 이 매직스피드 3와 4에 사용된 FF Blast Plus라는 midsole foam은 어떤 모델에 주로 사용되냐? 노바블라스트 3라는 모델입니다. 2023년에 출시됐던 노바블라스트 3에 사용된 midsole foam이 FF Blast Plus예요. 근데 이게 이제 노바블라스트 4입니다. 2024년에 출시를 했어요. 이 노바블라스트 4에 사용된 midsole foam이 FF Blast Plus Eco라는 폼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노바블라스트 5입니다. 이 노바블라스트 5에 사용된 midsole foam은 바로 FF Blast Max예요. 다른 경쟁사의 데일리 트레이너 대비해서 쿠션감보다는 반발력에 조금 더 포커스한 라인업인 노바블라스트라는 시리즈의 주력으로 사용되는 midsole foam이 바로 이 FF Blast Plus 또는 FF Blast Max 같은 FF Blast midsole foam의 라인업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메타스피드 스카이와 엣지 도쿄라는 모델의 리뷰도 올려드렸는데요. 이 메타스피드 라인업에 사용하는 midsole foam은 FF 터보라는 midsole foam이에요. 짠! 네, 바로 이 제품이 제가 2년 전, 그러니까 노바블라스트 3 그리고 매직스피드 3가 출시되었던 바로 그 시점에 출시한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라는 제품이에요. 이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에 사용된 midsole foam이 바로 FF 터보라는 midsole foam입니다. 매직스피드 4에 프린트되어 있는 FF 터보 동일한 midsole foam이에요. 그리고 짠! 이 메타스피드 스카이 페리스에 사용된 midsole foam이 FF 터보 플러스예요. 짠! 이 메타스피드 스카이 도쿄, 그 다음에 메타스피드 엣지 도쿄의 midsole에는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2024년 메타스피드 스카이 페리스에 사용된 FF 터보 플러스라고 하는 midsole foam이랑 FF 립이라고 하는 새롭게 개발된 midsole foam, 그 두 개가 이중구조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매직스피드 4로 돌아오겠습니다. FF Blast Plus 폼은 2023년에 개발돼서 2023년에 출시된 노바블라스트에 사용되어 있던 그 midsole foam이었고요. FF 터보라고 하는 아주 조금 사용된 그 midsole foam마저도 2023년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나 엣지 플러스에 사용되어졌던 2년 전 midsole foam이다. 이제 이 매직스피드 4에 사용된 midsole foam의 grade, 등급이 어느 정도인지 이제 아셨죠?
이 매직스피드 4의 rear foot 쪽의 높이는요 43.5mm, 그리고 forefoot 쪽의 높이는 35.5mm, 그래서 offset은 8mm입니다. 그런데 이 전작인 매직스피드 3는 가장 높은 rear foot 쪽의 높이가 36mm, 그리고 forefoot 쪽은 29mm, 그래서 offset이 7mm였어요. 그래서 midsole의 높이는 전작과 큰 차이를 보인다. 네, 그리고 이 midsole 상단부, 하단부 중간에는 full length carbon plate가 삽입이 되어져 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carbon plate의 이 rear foot 쪽, 발 뒤꿈치 쪽 바로 아래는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 형태의 carbon plate로 이번에 형태가 좀 변형이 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직스피드 4의 upper의 소재는요, 바로 engineered mesh 소재가 사용이 되어져 있어요. daily trainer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 포근하면서 신축성도 좋고 기본적인 물성을 가지고 있는 upper의 소재가 바로 이 engineered mesh라는 소재잖아요. 전작인 매직스피드 3에 사용되어졌던 모션랩이라고 하는 upper의 소재가 이번에 engineered mesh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제가 매직스피드 3를 리뷰할 때 최고의 가성비 트레이닝용 러닝화 라고 이제 소개를 해드렸단 말이죠. 이 가성비가 중요한 wording이에요, 여러분. carbon plate가 삽입이 되어져 있는데 가격이 17만 9천원이었거든요. 여러분들의 화면 좌측에 있는 이 제품이 바로 메타스피드 스카이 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있는 제품이 매직스피드 3입니다. 모션랩 1.0의 소재가 동일한 소재가 이 매직스피드 3에도 사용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통기성이 엄청 좋았습니다. 가볍고요. 지금 들어도 경쟁력 있죠? 그러면 동일한 관점에서 오늘의 주인공인 매직스피드 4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스피드를 출시를 하면서 계속해서 모션랩 1.0, 모션랩 2.0, 모션랩 3.0으로 지금 업그레이드를 계속하면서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죠? 여러 가지 기능적으로 daily trainer에 사용된 engineered mesh보다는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전작에도 적용이 되어졌었던 모션랩이 이제 사라지고 이제 아주 대중적인 engineered mesh로 바꾼 거죠. 설포는 전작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엄청 잘 늘어나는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소재로 바뀌었는데 소재만 바뀐 게 아니고요. 얘를 제작하는 공법도 바뀌었습니다. 이 전작의 설포도 잘 보시면요, 설포의 고정 방식이 이 좌측과 우측 설포가 좌우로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좌우에서 스트레치성이 있는 그런 소재로 이렇게 딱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거 쭉쭉 늘어나요. 그런데 이 좌우에서 설포를 잡아주는 이 스트레치성이 좋은 원단과 발등을 덮어주는 이 설포 그 자체의 원단은 다른 원단이에요. 이 서로 다른 소재를 이게 봉제를 해놨어요. 반면 아예 이번에 매직스피드 4에서는 소재를 그냥 하나의 소재를 썼어요. 그냥 스트레치성이 좋은 좌우를 잡아주는 원단이 발등도 덮는다. 발등을 잘 덮어주고요. 그 다음에 shoelace의 압박감도 완전하게 걸러준다. 매직스피드 4에 사용된 카라 부분과 발 뒤꿈치 부분, 힐 카운터 부분 안쪽에 들어가 있는 패딩이 전작과 거의 똑같아요. 쫙 보시면은 카라의 모양, 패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패딩의 양, 그 다음에 면적 모두가 거의 전작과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전작과 유사한 느낌의 착화감, 특히 이 발목의 밀착감, 일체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약간 연한 민트 컬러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아식스 그립으로 불리는 러버로 만든 아식스의 outsole입니다. 여러분들 화면 좌측이 이제 매직스피드 4, 그리고 우측이 매직스피드 3인데 딱 보시면 어떠세요? 아식스 그립의 소재, 면적, 디자인 아주 조금 다른 거 빼고는 거의 전작과 동일하다. 그래서 전작과 동일한 느낌의 지면과의 접지력을 보여준다. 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린 아식스의 매직스피드 4의 중량은 260 사이즈 기준으로 222g입니다. 이 전작인 매직스피드 3가 260 사이즈 기준으로 202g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작보다 20g이 무거워졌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신었을 때 느낌이 전작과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그런데 또 조금 달라요. 그래서 모션랩에서 engineered mesh로 어퍼의 소재가 바뀌었기 때문에 신발에 발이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약간 달랐는데, toe box의 공간감에 있어서는요, 매직스피드 3를 신었을 때는 아주 살짝 발바닥 밑이 이렇게 접히는 느낌이 저한테 있었어요. 그래서 공간에 여유가 있는 느낌이 전혀 아니었는데, 이번에 매직스피드 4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특히 이 발볼의 너비면에 있어서는 조금 더 여유가 있어졌다. 그래서 발바닥 아래가 이렇게 접히는 느낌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착화감에 있어서 두 번째 제가 느낀 점은요, 모션랩이라는 소재가 통기성이 엄청 좋고 그렇긴 하지만 engineered mesh 소재가 더 잘 늘어나요. 매직스피드 4를 신고 신발 안에서 발을 움직여 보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조금 더 안락해지고 신축성이 좋아졌다. 그 다음에 걸을 때 바로 거슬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어디냐면 왼쪽은 안 그런데 이 오른쪽 복숭아뼈가 살짝 닿아요. 근데 이게 계속 닿아 있는 상태가 아니라 걸을 때 닿았다 떨어졌다 닿았다 떨어졌다 막 이러니까 거슬린다. 그런데 또 이게 희한하게 달리기 시작하니까 또 안 거슬리더라고요. 약간 아무튼 약간 좀 높이가 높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복숭아뼈에 닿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FF 블라스트 플러스라는 midsole foam이 사용되어져 있는데 폼이 나쁜 폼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경쟁 브랜드들은 수없이 많은 혁신적인 소재들을 발표를 했고요. 아식스도 굉장히 많은 혁신적인 폼들을 발표를 하고 있잖아요. 업그레이드 다 했고. 그런데 2년 전 걸 쓰는 게 문제인 거지. 어쨌든 이 제품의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이 지금은 어떻게 느껴지냐면 하드하게 느껴져요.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말캉말캉하고 막 반발력도 좋으면서 탱글탱글한 그런 midsole이 대세가 되다 보니까 진짜 오래간만에 이 FF Blast Plus 소재로 만든 midsole에 올라가 보니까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져요. 이게 또 이제 양날의 칼이죠. 이거 이제 제품을 신고 제가 한 5km warm-up하고 그 다음에 200m 인터벌 트레이닝을 굉장히 빠르게 10세트를 했거든요. 초반 1km에서 3km가 페이스가 5분 30초 페이스였는데 발바닥이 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프다고 하기엔 좀 아무튼 이게 단단하게 느껴지니까 발바닥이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막 느껴지면서 아마 상대적인 걸 거예요. 최근에 제가 리뷰했던 러닝화들이 굉장히 소프트하거든요. 아, 왜 이렇게 신발 딱딱해? 예전에 이렇게 딱딱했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희한하게도 몸이 좀 풀리고 웜업이 되니까 4km로 접어든 한 5분 10초? 그 다음에 4분 50초 페이스로 달릴 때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 느낌이. 어쨌든 조금 딱딱하다가 소프트해진다. 옛날스러운 이런 midsole 폼이 또 어떤 분들한테 좋냐면요, 과체중 입문 러너분들한테는 또 좋아요. 너무 이렇게 말랑말랑한 midsole 위에 우리 몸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중심을 잡기 위해서 허리, 이런 척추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오래 신고 서 있거나 걷거나 하루 종일 신고 다니시면은 나중에 저녁 되면 허리 아프다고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허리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과체중 입문 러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FF Blast Plus midsole 폼 같은 조금은 단단한 midsole 폼이 오히려 러닝에는 더 낫다. 이 부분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00m 인터벌을 총 10세트를 했는데 처음 5세트하고 한 3분 쉬고 또 5세트를 했거든요. 앞에 5세트는 한 3분 55초 페이스, 그리고 뒤에 5세트는 한 3분 35초 페이스로 5세트를 뛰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속도가 빨라지니까 딱 느껴지는 첫 번째가 가볍긴 가볍다. 222g 정도의 이런 러닝화, 거기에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니까 굉장히 경쾌하게 롤링이 잘 돼요. 무난하게 이런 롤링이 잘 되도록 이런 rocker geometry 같은 것들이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 이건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어퍼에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매직스피드 4도 락다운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일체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200m 인터벌에 들어가서 3분 55초 페이스, 3분 35초 페이스까지 굉장히 빠르게 달리니까 바로 이 FF Blast Plus 폼에 대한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그러니까 노바블라스트 3를 테스트했을 때 그 느낌, 그리고 매직스피드 3를 테스트했을 때 그 FF Blast Plus의 단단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쿠션감, 그 다음에 적당한 반발력, 그게 떠오르면서 아, 느낌이 나쁘진 않다, 이 정도면 괜찮네 정도의 수준.
그러면서 2년이 지난 지금 이 정도의 midsole foam과 이 정도의 카본의 탄성 정도면 그냥 데일리 트레이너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가만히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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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런 느낌이 주행 질감에서도 느껴졌다. 오늘 여러분께 리뷰해드렸던 아식스의 매직스피드의 가격은요, 정상 소비자가 기준으로 19만 9천원입니다. 오늘은 사실요, 제가 이 매직스피드 4를 연구할 때 조금 빈정이 상했어요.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FF 터보라고 마치 전체가 다 FF 터보가 쓰인 것처럼 이렇게 표기하고 실제로 사용되어 있는 거의 대부분의 midsole foam은 다른 midsole foam을 쓰면 그건 안 되지 않을까요? 그 내용을 소비자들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온라인 상세 페이지에는 정확하게 표기를 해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가 이렇게 오인하지 않도록 브랜드에서 제품의 표기를 아주 명확하게 해주기를 바란다는 거죠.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네, 오늘 제가 리뷰해드렸던 매직스피드 4 리뷰가 여러분들 제품의 구매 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주에 아식스 젤 님버스 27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